로라, 아이고 이뻐라. 아빠 무릎 위에 올라와 있어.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
멤버십이 미래다. 호랑갈매기님 충성. 나 이제 갈치하고 다 때려쳐. 학꽁치 하려고. 여러분들 지금 여러 집구석에 정신병원 분들이 많습니다. 내가 지금 나가잖아요, 형님들. 이 날씨에 제가 나간다 아닙니까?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올렸거든요. 제가 방금 올렸어. 편집 진짜 성의 없이 했지. 대충 했지 뭐. 대충 해야지 뭐. 촬영 또 가야 되는데 대충 했어요. 뭐 발로 발가락으로 타자 좀 쳐가지고. 진짜 제가 봐도 진짜 성의 1도 없지. 이거는 유튜버가 올린 영상이라고 하기 부끄러울 정도로 올렸는데 그건 상관없거든. 왜? 금오도 영상 3일 동안 밤새 내가 열심히 했는데 안 봐. 대충 해도 돼. 결론은 뭐다?
영영님이 얼어 죽을 뻔한 영상 방금 봤어요 히읗.
포인트다. 조회수 빠는 거는 그냥 포인트다. 기교 부리지 말고, 참 좋다야. 야, 진심이 통하면 기교 따위가 뭐가 필요하노? 그래서 이제, 리얼리즘 형님들을 위한 그 정보의 방향성을 딱 잡고, 우리 형님들이 학공치에 미쳐 있으니, 뭐, 요렇게 때려줘도 뭐, 용서해주지 않겠나 해서 발로 편집해가지고 뭐 대충 올렸습니다. 그래서 요 시즌에 형님들이 제일 궁금해. 볼락 이런 거 좀 잡기 어렵거든. 실력이 저 정도 돼야지 이렇게 밤에 이렇게 잡는데, 밤에 또 고생스럽잖아, 우리 형님들. 나이도 있으시고, 눈도 잘 안 보이시는데, 구멍도 잘 못 넣잖아, 항상. 보면, 필드에서 만난 형님들 뵈면요. 아유, 나이가 연배가 훨씬 제가 생각보다 높더라고.
이나영님이 오늘은 어종이 뭔가요?
뭐, 구멍을 못 넣어. 초콜릿 침 발라 해도, 아이야. 그래서 형님들 보면 안타깝더라고. 그래서, 낮에 형님들, 먼저 봐. 낮에 구멍 잘 보인다니까, 형님들, 맞죠? 굳이 내가 낚시 안 해도 돼? 뭐, 제가 낚시를 해. <laughs> 그죠? 우리 형님들은 포인트! 또 얘들이 형님들 지금 뭐, 4대가 맞아가지고 이 내만 가까이에 쉽게 잡을 수가 있지. 또 안 나오면 또 안 나오거든.
천천천나무님이 경남 쪽으로만 가시는 것 같던데 포항 쪽으로는 안 오시나요?
천천천 나무님 제 팬 아니시구나. 아이고, 볼락 시즌에 전부 다 포항 쪽에 있었는데요. 아유, 또 팬 아닌 걸 바로 인정해 주시네. 괜찮습니다. 뭐 3만달이 그 신입 유튜버가 무슨 역량이 있어가지고, 맞죠?
상황봄님이 그냥 봅니다.
아유, 이때까지 전부 다 포항, 양포, 이가리 계속 올렸었는데, 괜찮아요. 어제 38명. 고맙다. 진짜 고맙다.
숙취, 술동 방송 진짜 고맙다. 기억하고 있다. S도 그 중에 한 명 같은데. S도 형님 어제 똥 눌 때 화장실에 같이 있었나?
프라시아님이 키키키키윽.
남캠이라고 소문나가지고 형님들 요즘, 아, 화장도 좀 해야 되는데, 잠깐만 형님들. 요즘 소문이 많이 났어. 방송 열심히 하니까. 저 형님 낚시 유튜브 아닙니다. 그 오해들 하고 계신 남캠이 남캠. 낚시를 좋아하는 남캠. 모기 기피제. 우와, 학꽁치 많이 본다.
노이유 5,000원 지금 여러분께서는 숙자 유튜버 방송을 시청하고 계십니다.
참 누구? 아, 또 내 사랑 노이유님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.
야, 전빵 또, 야, 35분 만에. 전빵 오픈하자마자 또 35분 만에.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와? 아! 마수가 안 돼가 형 죽을 뻔했잖아. 아! 장사하자. 노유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노유 up! 가자! 자, 칼마 전빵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노유가 이렇게 늦게 와. 우리 오시는 형님들은, 우리 오시는 형님들도 여기 빨간색 커피집 있죠? 여기 좀 와가 좀 도와주세요.
호남갈매기님이
코사무이 바다 물 색깔을 얘들아 봐라. 자, 어서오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참 좋다입니다. 오늘은 어제 이어서 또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또 학꽁치를 찾아서 오늘은 죽도로 와 있습니다.
김꼬미님이 손가락 달려있나요?
자, 오늘 여기 죽도에서 과연 학꽁치 얼굴을 볼 수 있는지 제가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
라바님이 용이야 낚시 하나.
저 오사리급 나왔다. 안녕하세요. 또 우리 구독자분이세요? 아, 고맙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아이, 감사합니다. 어떻게 학꽁치 잡으러 오셨나요? 와, 어떻게 좀 손맛 좀 보셨어요?
김꼬미님이 푸하하하.
아, 그래, 올라오긴 올라오구나. 와, 얘들아, 시동 걸어라.
김해삼촌님이 키키키윽.
여기 학꽁치가 보입니다, 형님들. 우리 어제 어디 있었지?
김해삼촌님이 이 상황에 조심니다. 키키키키윽.
대변항이 갔는데, 대변항보다도 훨씬 저기, 그 낚시한 조사님들도 좀 조금 없고요. 조금 행복하게 할 수 있겠다.
리듬킹님이 오늘 일진 좋네요. 키키윽.
행복하게 낚시를 할 수 있는 여건이야, 지금. 사람도 많이 없고. 와, 이 많이 추운데. 여러분들, 집에 있는 옷 중에서 제일 따뜻한 거 입고 와야 되겠다. 우리 열혈 조사님들이 이렇게 안전한 발판에서 학꽁치 낚시를 즐기고 계십니다. 여기서 했다, 여기서. 여러분들, 그 전에 제가 방송했던데 여기죠. 이 갯바입니다. 갈치 낚시하실 때. 여기서 방송 보내드리는데 여기도 보니까 올라온다.
리듬킹님이 대변 바람 812초 서풍 물때 간조.
와, 왔다 왔다. 이야, 사이즈 좋다. 양보다.
아이스 커피 한 잔 드릴까? 아니, 왜 한 잔 하세요, 왜? 아이, 뭐, 아이고. 아니, 뭐, 그 성의를 무시하시나. 아이스 커피 한 잔 하세요. <laughs> 뭐 짐 들고 여기 오셔가지고 여기서 뭐 서커스 이렇게 하시면 안 돼. 가랭이 카입니다. 저기 석축 나왔죠? 여기 삼촌. 아, 사이즈 나쁘지 않다. 고요. 아, 대단해. 이 날씨에, 이야, 맞다. 드랙을 차고 나가는 소마. 드랙을 차고 나가는 학꽁치의 소마. 오, 재밌겠다.
리듬팀님이 주황색 배 있는 곳.
<laughs> 또 저기 물 날 때 되면 다 진입 가능하거든요. 요 끝으로 저 끝까지. 저 끝까지. 제일 끝에도 히트. 흰 낚싯대 사장님도 히트. 여기 주황색 사장님도 히트. 자, 보여드릴까요? 와, 올라오죠? 여기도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이야, 잘한다. 그럼 저 학꽁치 바늘에다가 미끼는 저 뭐 쓰면 됩니까? 일반 크릴 아니죠?
예, 숙성식.
아, 숙성 미끼가 따로 있어요.
아, 우리가 만든다요?
아, 파는 게 아니고.
예.
아, 미끼구나. 와, 사장님 안 추우세요? 와, 대박. 개체가 확인됩니까? 우리 동생들하고 형님들은 날씨 조금 날씨 좀 보시고, 그래가지고 이제 출조 계획을 세워가지고 오시면 되겠다, 그죠?
리듬팀님이 키키키윽.
아, 또 올라왔다. 이야, 학꽁치입니다.
오늘 중에 제일 나은 것 같아.
그지? 사이즈 점점 좋아진다, 그죠? 오.
지금은 좀 거기가
저는 다른 사람 낚시하는 거 구경할 때가 제일 힐링되거든요. 우와, 잡았다. 히트. 아, 예.
유튜브 보고 내가 저쪽에서 하신 거 보고 집에 왔다.
아, 보고 오셨어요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유튜브 이름이 뭡니까?
아, 참 좋다라고 합니다.
이다.
예, 예.
이오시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요 큰 배 사이. 저기가 전국 1등 호래기 포인트였거든.
님이 구경만 하지 말고 학꽁치 잡는 거 보여주이소.
싫다, 임마. 추워 죽겠구만. 뭘 자꾸 시키노? 저기 안에 댕이를 보니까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분, 일곱 분의 조사님 계시고요. 안쪽에. 오늘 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요 앞쪽에 갯바위에 세 분, 10분이죠. 11분, 12, 13, 14, 15, 16, 17분. 학꽁치에 대한 여러분들 전국 조사님들의 열정이 오늘 확인되죠. 요 사장님도 저 자리 좋거든.
하나, 둘, 세 분. 딱 네 분 쓰면 되겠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님이 창문 열면 받아라.
예. 야, 여러분 보니까 건어물 직판장하고 저도 여기 처음 왔거든요. 공사 끝나고는. 기장 쪽의 특산물들이죠. 건어물하고 돌미역하고 다시다, 그리고 뭐 젓갈, 갈치, 네, 전어도 있고 이제. 와, 뭐 많네요. 어제 저녁에 잡은 거야? 우와, 어떻게 한대 사모님?
아, 맞아.
와, 금징어 맞네. 살아있는 거 2만원 있거든. 와, 큰 거는 13,000원. 그래, 형님 요즘
피대기 맛있겠다 이거 꺼먹고.
저 아파트 40평 이하는 오징어 못 먹어. 살살. 이게 장어 같은데. 해상. 이야, 뿔소라다, 뭐, 그죠?
뿔소라.
뿔소라 하고 있네. 이야, 나, 어?
꼼하고 서비스로 준답니다.
이거 뿔소라 3만 원 서비스 들어간다.
그지?
죄송합니다. 잘 보이시죠?
왼쪽. 그렇지, 그렇지. 이야.
Guten Abend, gute Nacht, mit Rosen bedeckt.